안녕하세요. 크립토티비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내년 상승장을 주도할 수 있는 코인 많겠죠. 섹터도 많습니다. 딱 하나만 꼽으라면 어떤 코인이 될 수 있을지 뭐 제 생각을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어, 여기 이제 보시면 뭐 코인니스나 뭐 우리나라 어떤 그 웹사이트 보면 뭐 외국계 거래소 홍보도 실제로 많이 합니다. 이, 이곳과 같은 이 비티씨씨는 사실 중국에서 제일 먼저 생겼던 거래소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중국계 거래소에서 테더, 스테이블 코인이죠. 이것을 뭐 이제 쓴다라고 하는 거 이해가 됩니다. 미국계 거래소, 뭐 코인베이스에서 크라켄에서 유에스디씨를 그렇게 홍보하는 거 이해가 되죠. 근데 이런 건 뭘까요? 우리나라 뭐 사 대 거래소, 오 대 거래소 하죠. 이미 유에스디티, 테더와 유에스디씨가 이미 다 상장되어 있습니다. 사실 일본에서는 유통까지도 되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업비트에서도 거래 수수료를 이십칠 일까지 연장해서 지금 홍보 이벤트를 합니다. 거래 수수료가 영 점 영오 퍼센트도 굉장히 저렴한데 영 점 영일이면 거의 무료입니다. 제가 이제 궁금한 게 이거죠. 한국이나 일본에서 이거 달러거든요. 디지털 달러입니다. 스테이블 코인 이거 달러를 왜 팔고 있는 걸까요? 간단하죠. 달러 패권, 달러 이제 많이 안 쓰려고 해요. 중국에서 위안화 쓰려고 하고 러시아에서는 루블 쓰려고 하고 이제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달러로 기름 안 팔려고 합니다. 달러 패권 문제가 생긴 거죠. 이거에 계속 그래도 연장을 조금이라도 더 시켜보기 위해서 스테이블 코인을 쓰고 있죠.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을 찍어낸다라는 거, 멀리 퍼트린다라고 하는 것은 나도 모르게 미국 국가 부채를 산다. 이거 국채죠. 달러를 사서 담보로 쟁여놓고 그것을 기반으로 돈을 찍고 있는 게 스테이블 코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사실 라틴 아메리카, 아프리카, 동남아 예전 같으면 외환 규제 때문에요. 이 달러를 일반인이 소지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 지금은 이걸 다 허용했을까요? 뭐 이제 소위 말하는 개발도상국에서 달러 굉장히 선호합니다. 지금도. 지금은 왜 이게 가능해졌을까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달러 패권, 달러 수명이 거의 다 했어요. 이제는 다 풀어버린 겁니다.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이제 종이돈이 점점 디지털 머니로 전환되고 있는 그런 과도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타이거 리서치에서 일본에서는 소비자들이 아직은 스테이블 코인을 많이 쓰고 있지는 않다. 포인트는 크게 이제 세 개입니다. 첫 번째, 일본은 소위 말하는 선진국 중에서 가장 선도적으로 스테이블 코인 규제 프레임워크를 이미 완료했습니다. 제일 앞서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 근데 문제는 일반 소비자들이 스테이블 코인 안 쓴다라는 거죠. 아직 많이 안 쓰고 있다. 세 번째, 그럼에도 일본의 굉장히 큰 은행들, 또 소니 같은 대기업들이 스테이블 코인 사업에 다 뛰어들었죠. 그러니까 조금 기대를 해봐도 되지 않겠냐. 사실 일본은 굉장히 앞서가는 편이고요. 뭐 미국도 그렇고 뭐 중국, 우리나라 할 것 없이 스테이블 코인 아예 법 자체가 없어요. 그리고 법이 있다고 해도 통과가 아직 다 안 됐습니다. 지금 사-, 현황이 그렇습니다. 근데 반대로 이제 법이 생기고 규제가 나오고 스테이블 코인이 좀 점점 활용이 되고 더 많아진다라고 하는 게 뭘 뜻하는지, 국가의 빚이 더 늘어난다는 거죠. 국가의 빚, 그 채권을, 국채를 사서 담보로 하고 해당 국가의 스테이블 코인을 찍어낼 겁니다. 이 말이 뭐냐면요. 지금은 연준에서 우리, 우리로 치면 조폐공사에서 지폐를 찍습니다. 이제는 조폐공사가 아니라 디지털 버전의 무제한의 스테이블 코인을 마음대로 찍어낸다. 쉽게 말하면 유동성이 증가한다라는 겁니다. 관련 법이 통과가 미국에서도 아마 이제 올해 연말에 이거 통과시켜야 된다. 이제 국회의원들이 로비를 받았으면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아니면 이거 내년 말까지 가야 되는데 올해 통과시켜야 된다. 제가 봐도 올해 통과를 시킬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스테이블 코인을 더 많이 찍어내고 디지털화 되면 될수록 어떻게 된다? 유동성, 국가 빚으로 한마디로 돈이 더 흘러 넘치는 세상이 올 것이다. 그렇게 될 때 코인의 가격 당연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리플의 임원이 미국의 규제 수준에 대해서 한마디를 하네요. 미국은 친암호화폐 국가들에 비해서 많이 뒤처져 있다. 싱가폴보다 뒤처졌고 아랍에미리트보다도 뒤처져 있고, 그리고 재밌는 얘기합니다. 대통령 선거를 치르, 치르더라도 단기적으로는 해결이 안 될 거다. 그러니까 미국 규제 명확성이 이게 단기에 쉽진 않아 라고 얘기를 하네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규제 명확성을 확보 못했다. 규제 명확성을 확보하고 인프라를 구축해라. 자, 포인트를 계속 말씀드리죠. 규제 명확성. 리플이 왜 아직도 가격이 잠을 자고 있습니까? 규제 명확성. 소송 끝났어도 셉 원 투 원 뭐 이런 회계 지침이다 뭐다 해가지고 백 퍼센트 확실하지 않으면 절대 기관 투자자들 돈 많이 코인에 투자 안 합니다. 이거 딱 붙잡고 있는 겁니다. 아직은. 친코인 법안, 법안이 통과가 되고 좀 규제 명확성이 이게 확보가 어느 순간, 저는 특히 내년을 그래서 여러모로 좋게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은행들이 코인으로 많이 진입할 수 있다. 그리고 토큰화, 그러니까 자산을 토큰화하겠죠. 이게 알더블유에이잖아요. Custody, 보관을 안전하게 하면 큰 변화가 일어날 것이다. 너무나 당연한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미국 대선 직후 뭐 십일월 오일 딱 되면 바로 코인 주식 상승할까요? 그럴 수도 있습니다. 이게 기대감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가능한데요. 저는 당분간 좀 분위기가 어수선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왜냐하면 공식적으로 대통령이 누가 이제 새롭게 미국에서 당선이 되면요. 일월 이십일 소위 말하는 미국 백악관에 입성을 합니다. 그러면 뭐 소위 말하는 뭐 장관도 뽑고 인사, 재정비 하겠죠. 이월부터나 장관들 하나씩 앉히면서 정책을 펼치면 그 정책의 효과는 당연히 몇 개월 더 이후에 나오겠죠. 차분히 기다리자라는 얘기를 그래서 계속 드립니다. 일본에서 기준금리가 동결이 됐습니다. 뭐 예상한 대로죠. 아시죠? 그 엔캐리 트레이딩, 그러니까 미국이랑 일본의 금리 차이가 사실 굉장히 컸습니다. 이 금리 차이가 크면 클수록 엔캐리, 일본에서 이제 금리가 싸니까 여기에서 돈을 빌려다가 미국에서 유럽에서 이것저것 많이 샀었죠. 근데 현재 미국은 금리를 다시 내리고 있고요. 일본은 십이월 달에 금리를 조금 소폭이나마 올릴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금리 차이가 줄어들면 소위 말하는 엔캐리 트레이딩 했던 그 자산들을 팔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청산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미국 시장 또는 뭐 유럽 주식 시장이 폭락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요. 어떤 사람은 뭐 하락은 할 거야. 근데 그렇다고 뭐 예전 수준의 엄청난 뭐 서브프라임 수준의 폭락은 없을 것이다 라는 사람도 만만치 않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은 순간적인 하락은 당연히 가능하겠죠. 전 그렇게 봅니다. 다만 더 중요한 건 뭐다? 내년에 물 들어온다. 유동성, 돈 찍기가 본격적으로 머니 프린터가 돌아간다라는 게 훨씬 중요하다라고 봅니다. 뒤에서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비자카드에 임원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것도 사실 좀 감개무량한데요. 비자카드에 코인 총괄 임원이 있습니다. 이거 재밌죠? 예전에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일입니다. 어쨌든 이 뭐 셰필드라고 하는 친구가 솔라나 네트워크 상에서 stable coin transaction 거래의 육십오 퍼센트가 백 달러 미만의 소액 거래다. 뭐 우리 돈 한 십삼만 원 이하, 뭐 이제 차 마시고 밥 먹고 뭐 이런 거겠죠. 자, 이더리움은 비용 면에서 소액 거래를 자주 하기에는 효율적이지 않다. 이런 얘기를 했네요. 이거 팩트입니다. 이더리움, 이더리움 한번 긁는데 이제 뭐 보통의 뭐 몇천 원, 뭐 이거 심지어 몇만 원도 가거든요. 소위 이제 거래가 몰릴 때 너무 느리고 너무 비쌉니다. 이더리움은 소액 결제 쓰는 그 용도가 실은 아닙니다. 솔라나는 다르죠. 수수료가 싸고요. 속도가 어마어마하게 빠릅니다. 소액 결제도 솔라나는 그래서 쓸 수 있습니다.
혹은 이더리움이 아니라 이더리움 레이어 투를 쓰면 훨씬 더 효율적이겠죠. 근데요, 사실 어, 이, 이런 얘기를 왜 할까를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그럼 뭐 이더리움은 지금 경쟁력 없는 코인이라는 걸까요? 지금 안 그래도 이더리움 가격 많이 떨어져 있는데 이런 얘기하면 이더리움 투자자들 별로 안 좋아하겠죠. 제가 이것을 조금 분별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소액 결제 솔라나 쓰는 거 파인, 오케이입니다. 근데 이더리움은 소액 결제보다는 거액 결제 쓰이는 걸 선호합니다. 무슨 얘기냐면요. 이제 일반 주체가 달라요. 소액 결제, 우리 같은 일반 사람들이 뭐 카페 가서 아니면 음식점 가서 돈 쓰는 거, 이거 소액 결제죠. 우리 같은 사람 쓰는 게 솔라나고요. 거액 결제는 소액보다 이제 국가 간 거래, 대기업 간 거래 이런 거는 사실 뭐 수수료 싸면 좋고요. 빠르면 좋은데 그것보다 더 좋은 게 뭔지 아십니까? 이런 큰 규모의 국가 간 거래는 안전한지가 제일 중요해요. 신뢰할 수 있는 거야? 그거 또 호환이 돼? 너 이제 국가 간 거래를 하면 서로 호환이 되면 사람들이 제일 많이 쓰는 플랫폼을 써야 되잖아요. 관심사가 달라요. 우리 같은 사람은 그냥 싸고 빠르면 thank you잖아요. 이게 다를 수 있다. 사실 오 년 전만 해도 이런 논쟁이 많았어요. 뭐 비트코인이 최고다. 아니다. 이더리움이 비트코인을 앞지를 것이다. 뭐 시총도 앞지를 수 있고 뭐 서로 뭐 이것 가지고 논쟁했던 거 혹시 기억나십니까? 근데 이건요, 사실은 말이 안 돼요. 금덩이와 스마트폰을 서로 비교하고 있는 거죠. 비트코인은 뭐 이제 뭐 할 수는 있지만 주로 쌓아놓는 자산 축적의 용도고요. 담보로 쓰는 건데 이더리움 기술이잖아요. 이게 어떻게 비교가 되겠습니까? 지금은 조금 이제 여기서 벗어났죠. 현재는 이더리움이 최고냐, 솔라나냐, 아발란체냐, 니어 프로토콜이냐, 뭐 알고랜드냐, 내가 킹왕짱이다. 뭐 이런 논란은 어느 정도 이해가 됩니다. 같은 레이어 원 블록체인들끼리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제가 얘기를 드리고 싶은 거는 범용 체인이 있어요. 범용은 그냥 어디나 그냥 다 갖다 쓸 수 있는 체인. 이더리움, 솔라나는 어떻게 보면 범용 체인입니다. 근데 특정 분야에 쓸 수 있는 특화된 체인도 있어요. 게임에 특화된 체인 뭡니까? 이뮤터블 X죠. 알더블유에이에 특화된 체인 뭐 아발란체 씁니다. 송금 결제, 뭐 스텔라 아니면 엑스알피 쓰는 거죠. 엔에프티에 특화된 블록체인 뭔지 아십니까? 플로우입니다. 이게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일반적으로 그냥 뭐가 더 킹왕짱이야 라고 물어보면 조금 애매할 수 있다는 얘기를 드리는 거고요. 핵심은 이 crypto가요, 그냥 뭐 그 섹터가 굉장히 무궁무진해요. 이 블록체인이 사실상 제이의 인터넷이에요. 인터넷 그 위에다가 의료 정보를 넣으면 의료고요. 물류 정보를 넣으면 물류고요. 아이피 정보를 넣으면 아이피 비즈니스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만큼 무궁무진합니다.
단 이제 특히 알트코인을 투자를 하려고 하시면 많이 이제 사라질 겁니다. 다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실은 엄청난 공부가 선행되지 않으면 alt는 손을 안 대는 게 맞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만약에 하신다면 섹터별 대장주 위주로 가져가시는 게 좋습니다. 확률적으로 망할 확률이 적기 때문에. 공부를 하고 지식을 쌓으면요. 이게 어느 정도 쌓이면 소위 말하는 분별력이 조금 생깁니다. 그러면 저 사람이 지금 왜 저런 말을 하지? 왜 이런 일이 하필 지금과 같은 때 벌어졌지? 하는 것을 꿰뚫어 볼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아까 보셨던 비자의 임원이나 되는 사람이 이더리움 가격도 안 좋은 마당에 이더리움 소액 결제 별론데 라는 얘기를 왜 했냐는 거죠. 이거 이 사람이 이번에 지금 처음 발견을 한 뭐 엄청난 그 사실일까요? 원래 소액 결제 안 써요. 안 써요. 이더리움을 소액 결제 쓴다라고 하는 것은 무식한 말이에요. 이런 얘기 왜 했을까요? 혹시 모르죠. 뒤에서 누가 또 뒷단에서 마음껏 쟁여놓고 있는지도 의심해봐야 된다는 얘기예요. 왜 굳이 이렇게 가격도 안 좋은데 저런 발언을 했을까? 사실 이더리움은 전 세계 전통 금융들, 뭐 은행들, 자산운용사들, 알더블유에이 사업을 하는 모든 금융기관들, 이티에프 사업을 하는 모든 증권사들이 일, 첫 번째로 선택할 수 있는 비트 제외죠. 비트 제외 첫 번째 선택할 수 있는 기술 플랫폼이에요. 이거 지금 이더리움 사라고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팩트 위주로 그냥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죠. 소시에테 제네랄, 여기 뭐 프랑스에 있는 큰 은행입니다. 여기에서 솔라나 블록체인 위에 유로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합니다. 올해 솔라나 위에 출시를 했고요. 작년에는 어디 위에? 이더리움 위에 먼저 발행을 했었네요. 거의 공식이라 보시면 됩니다. 전통 금융의 최우선 픽은 첫 번째는 이더리움이에요. 두 번째가 뭘, 뭡니까? 두 번째가 거의 솔라나입니다. 물론 다른 데도 간혹 가다가 있긴 합니다. 그래서 이제 비트와 이더 솔라나를 같은 선상에서 놓으시면 안 됩니다. 용도가 달라요. 어찌됐건 비트코인, 그러니까 기관 입장에서 저장하기 위해서, 부를 축적하기 위해서, 담보로 가져가기 위해서 비트를 쌓아놓을 수는 있지만, 그 다음 뭐다? 기술 플랫폼 중에 일 위는 이더고요. 그 다음은 솔라나입니다. 현물 이티에프 미국에서도 이 순서대로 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자, 프랭클린 템플턴, 솔라나 블록체인 위에 지금 뭘 출시했습니까? 뮤추얼 펀드를 출시할 계획이다. 뮤추얼 펀드 팔겠다라는 겁니다. 월가는 우리처럼 시세 차익이 아니라 뭘 번다? 수수료 가져가려는 거죠. 자, 프랭클린 템플턴은 스텔라 블록체인, 폴리곤 블록체인, 아비트럼 블록체인 위에서 미국 국채를 이미 지금 펀드 형태로 만들어서 팔고 있습니다. 이건 이제 토막 상식으로 뮤추얼 펀드를 사시기보다는요, 이티에프에 직접 투자하는 게 여러모로 좀 낫습니다. 뮤추얼 펀드가 상대적으로 이제 증권사에서 소위 말하는 그 매니저가 운용을 하거든요. 수수료가 좀 비싼 편입니다. 그리고 수익률은 통계적으로 살펴보면 시장 수익률을 오히려 못 이긴, 예를 들면 그냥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이티에프에 그냥 거기에 투자하는 게 차라리 더 나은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물론 뭐 아주 뭐 특출난 분 제외죠. 뮤추얼 펀드 별로입니다. 뭐 어찌됐건 이거 하실 분 거의 없겠지만, 자, 템플턴은 지금 자산운용사입니다. 이더리움 레이어 투, 폴리곤과 아비트럼, 스텔라 블록체인, 그리고 솔라나를 채택했죠. 왜 이렇게 했을까요? 이거 펀드 파는 거거든요. 이제 금융상품 판매 위해서 블록체인을 선택했는데 왜 이더리움 대신에 다른 걸 선택했을까요? 재밌는 건 이제 프랭클린 템플턴은 블랙락, 피델리티에 비해서는 후발주자입니다. 한 전 세계 이십 위권 안에 들어간 뭐 작은 회사는 아니지만요. 명분이나 호환성보다는 후발주자들은 신뢰를 택하는 경우가 많아요. 처리 속도 빨라, 수수료 낮아, 이런 것들 위주로 실리를 추구했을 때 이 안에 지금 뭐가 들어갔습니까? 솔라나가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솔라나 파이어댄서, 이거 이제 블록체인 그 업그레이드 하는 거죠. testnet에서 활성화가 됐다. 잘 아시다시피 일 초에 백만 건 이상 현재 블록체인, 사실 솔라나 굉장히 빠릅니다. 거의 제가 알기로 뭐, 뭐 몇만 이상 된다고 하는데요. 지금 속도에 거의 몇십 배를 더 늘리는 겁니다. 일 초에 백만 건이면 이미 비자카드 마스터가 이미 비슷해요. 오히려 더 빠른데 더 빠르게 하겠다. 여기에 검증자를 추가하는 거죠. 블록체인 그 거래 내역을 누가 검증해야 되잖아요. 이게 이제 이제 한두 기관이다 보니 예전에 그 블록체인이 셧다운 됐던 거 기억나십니까? 이거를 보안을 강화하기 위해서 Firedancer 하거든요. 제가 볼 때 솔라나는요, 코인에서만 쓰이는 그 정도 블록체인이 아닐 겁니다. 이, 이 Firedancer 지금 testnet인데 이거 이제 mainnet launching이 되고 실제로 쓰이기 시작하면 전 세계 모든 자산, 심지어 파생상품, 뭐 곱버스, 뭐, 뭐, 뭐 여러 가지 파생상품 있잖아요. 선물 옵션, 이거요 다 갖다 쓰는 모든 자산 거래 플랫폼을 지금 꿈꾸고 있는 게 솔라나입니다.
그리고 블랙록에서 뭐 아직은 솔라나 이티에프 신청 우리는 관심 없던데 라고 얘기는 했죠. 신청 저는 할 것으로 봅니다. 자, 이런 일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될까요? 블랙록의 씨아이오가 예전에 아직은 출시할 계획이 없다. 솔라나 이티에프 아직은 뭐 별로 뭐, 어, 고객도 관심 없고, 제가 이거 말 실수라고 했던 기억나십니까? 아직은이라고 하는 얘기를, 이 단어를 썼다라는 건요, 이거 나중에 출시한다는 얘기예요. 어, 이제 내년에 뭐 여러 가지 뭐 게임도 그렇고 뭐 인공지능도 그렇고 알더블유에이도 그렇고 많이 올라가겠죠. 근데 안 망할 것 같고 그러면서도 나쁘지 않은 수익률 코인 딱 하나만 꼽아라. 이게 되게 어려워요. 비트코인 이제 처음 입문을 하시면 무조건 비트로 하시는 게 실은 좋습니다. 이게 소위 물려도 기다리면 무조건 올라오거든요. 그 다음 이더리움. 근데 딱 하나만 꼽으라고 하면 저는 나쁘지 않다. 물론 이것보다 수익률 더 많은 코인들 수두룩 하겠죠. 근데 딱 하나만 꼽으라면 솔라나가 나쁘지는 않아 보입니다. 자, 업비트 투자보호센터에서 미국 대선 누가 당선돼도 코인은 성장할 것이다. 뭐 저랑 비슷한 얘기를 했는데요. 여기 보면 해리스가 당선되면 코인은 완만하게 성장하고 트럼프가 되면 급등할 수 있다. 뭐 변동성이 커질 수 있다. 이렇게 표현하죠. 대통령 누가 되든 전혀 관계없습니다. 근데 이제 그들의 프레임은 이거죠. 해리스가 되면 코인 별로고 트럼프가 되면 많이 올라. 근데 진짜 민주당 대통령이 되면 과거 미국의 주식시장 별로였을까요? 제가 찾아봤거든요. 빨간색이 공화당이고요. 초록색, 파란색이 민주당입니다. 평균 수익률이요, 거의 비슷합니다. 이제 공화당, 이제 그 여기 보이십니까? 어, 빨간색 마이너스였을 때는 칠십삼 년 일 차 오일 쇼크가 있었고요. 공팔 년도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 뭐 퍼센티지 지금 그 차이가 얼마 안 나거든요. 십 퍼센트에서 지금 구 퍼센트, 뭐 일 퍼센트 남짓인데 이런 경제 위기가 터진 게 공화당 탓입니까? 아니면 뭐 민주당 탓입니까? 이것보다는, 이것보다는 미국 주식 시장은요, global money supply, 그러니까 돈의 공급량, 엠투라고 보통 하거든요. 거의 판박이 아닙니까? 이천팔 년 이후에 돈을 찍어내는 만큼 거의 미국 에스앤피 오백이 따라왔죠. 물론 한 번씩 떨어질 때마다 돈을 더 찍었잖아요. 꾸준히 따라온 거예요. 시장이 폭락하면 무제한 큐이, 양적 완화를 했었죠. 시장이 상승했었습니다.
이건 뭡니까? 마찬가지입니다. Global money supply, 이 파란색 선과 노란색 선, 미국 주식이 거의 똑같이 움직여요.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소위 말해서 금리를 갑자기 올리고 큐티를 했었죠. 머니 서플라이 줄였잖아요. 그때 어떻게 됐습니까? 주식도 같이 무너지고 있죠. 미국의 주식 시장을 결정하는 건요, 대통령이 아닙니다. 뭐다? 유동성이에요. 유동성은 전 세계 중앙, 뭐 연준 포함해서 전 세계 중앙은행에서 돈을 얼마나 찍어내냐, 그 유동성이 주식시장도 코인도 들어올리는 거예요. 결국 부동산도 들어올리는 거죠. 머니 서플라이, 이게 떨어지면 전 세계 시장이, 그래서 지난 이십이 년, 이십삼 년이 쉽지 않았던 겁니다. 이거 제 동생도 한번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글로벌 유동성 지표라고 있습니다. 검정색 라인 보이십니까? 이게요, 십 주, 그러니까 두 달 반 정도 선행 지표예요. 근데 보시면 지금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연말까지 이미 상승을 해버렸어요. 이게 뭘 의미하는지 아십니까? 비트코인이 따라갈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뭐 무조건 뭐 이런 건 없죠. 그리고 터덕터덕 하면서 올라갈 겁니다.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global money supply 엠투도요. 이거 거의 판박이 아닙니까? 비트코인 빨간색과 거의 같이 움직여요. 근데 보시면 구월부터 화폐 공급량이 지금 늘어나기 시작했죠. 아직 연준에서는 머니 프린터 돌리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돈을 회수하고 있는데 이거 글로벌이니까 전 세계를 말하는 겁니다. 전 세계 돈이 어쨌든 풀리고 있다. 무슨 얘기일까요? 그리고 연말까지 또 내년 한 여름께까지는 이 머니 서플라이가 증가할 것으로 이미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뭐다? 비트코인을 결정하는 건 뭐다? 대통령이 아닙니다. 무엇이다? 유동성이다. 글로벌 유동성은 이미 상승세에 있고요. 비트코인 가격은 아직 오를 일이 이제 남은 거예요. 이제부터 이제 뭐 슬슬 올라가기 시작하겠죠. 이 global money supply 내년 여름까지 상승할 것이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내년 십일월, 십이월도 보고요. 어떤 사람은 좀 더 빨리 끝날 수도 있다. 한 여름께 끝날 수도 있다. 그건 가봐야 압니다. 그거를 알 수는 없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도 무슨 전 지구적인 재앙이 일어나지 않는 이상 내년도 코인은 아마 많이 오를 겁니다. 씨에프티씨가 최근에 언급이 자주 됩니다. 반면 에스이씨는 점점 이 언론에 나온 횟수가 줄어들고 있는 거 느끼십니까? 씨에프티씨 예전에 칼시, 여기 이제 암호화폐 예측 플랫폼이잖아요. 여기 법정 소송에 붙었는데 이게 이제 칼시가 <laughs> 이겼어요. 법원이 칼시의 편을 들어줘서. 근데 이제 씨에프티씨의 베팅 금지 명령, 또 이거 뭐 도박 같은 거 하지 마라고 한 것은 권한 남용이다라고 서로 지금 이제 말다툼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까지 어떤 프레임은 이거잖아요. 에스이씨는 반코인, 해리스도 반코인, 씨에프티씨는 친코인, 트럼프도 친코인.
진짜 그럴까요? 지금까지는 그래요. 근데 씨에프티씨 지금 권한 남용이라고 언급을 하는 걸 보면요. 권한이 높아질수록, 많아질수록 그 권력을 오남용하는, 우리가 역사에서 너무나 독재자들 많이 봐왔던 거 아닙니까? 내년까지는 이 프레임, 이것을 명분으로 해서 코인이 상승할 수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다음 이제 하락장에 이거 얼마든지 말 뒤집을 수 있다. 예를 들면 미국 정부에서 비트코인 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 지금 뭐 당장 뭐 몇 개월 후 얘기가 아닙니다. 다음 하락장. 혹은 갑자기 테더를 또 건드리네요. 코인 텔레그래프에서 전문가들이 테더, 야 이거 위험할 것 같은데 감사가 없답니다. 이게 auditing, 감사가 없어서 유동성 위기 나올 수 있어. 그리고 아무런 증거도 없는데 담보가 야 뭐 천백팔십억 달러, 이거 백조가 넘거든요. 이거 그리고 테더가 뭐 하여튼 문제가 많을 것 같아. 예전에 야 서클도 무너졌잖아. 실리콘밸리 시그니처 뱅크 망했잖아. 이런 FUD를 갑자기 또 한 번씩 잊을만 하면 내놓습니다. 자, 테더가 붕괴할 것으로 생각하진 않지만 중앙 집중식 기관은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 아직은 전 아니라고 봅니다. 아직은 아니고요. 상승장 이제 저 이제 그 다음번 또 하락장이 있겠죠. 얼마든지 테더 FUD가 또 나올 수 있다. 근데 제 이제 생각은요. 뭐 테더랄지 바이낸스 트론이 이제 망할 단계는 전 이미 오래전에 지났다라고 보고요. 다만 테더와 바이낸스와 협력하는 뭐 예를 들면 협력 기관들, 코인 뭐 이렇게 수탁해주는 은행들은 어려움에 처할 수 있다라고 생각은 합니다. 아직은 아니죠. 다음 하락장, 이런 류의 FUD 아마 수십 가지 이미 준비가 됐을 수 있고요. 근데 이거는 다음에, 어, 다음 하락장에 더 생각을 해보면 되겠죠. 이제 솔라나 이티에프를 뭐 블랙락에서 신청할 수 있다. 법이 통과되고 규제 명확성이 나오면 코인이 상승할 것이다. 자, 계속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언제 될까요? 우리의 인내심이 항상 좀 이제 그 좀 부족할 때가 있죠. 개인적으로는 이거 늦게 돼도 전혀 관계없다라고 봅니다. 오히려 더 좋다. 왜냐면요. 이게 만약에 올해가 아니면요. 가격이 억눌려 있는 거죠. 기관들이 들어올 수 없으니까 한계가 있을 겁니다. 억눌려 있는 코인이라면 내년에 훨씬 더 많이 오를 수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올해 안 오르면 내년 더 오른다는 거예요. 올해 말 많이 오르면 내년에 조금 그것보단 좀 더 적게 오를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진짜 중요한 게 뭐다? 대통령이다. 민주당, 공화당 아니라니까요. 글로벌 유동성, 엠투, money supply, 돈을 얼마만큼 찍어내서 시장에 뿌려내느냐. 그게 시장을 들어올립니다. 내년에. 올해도 물 서서히 지금 들어올 그 기세죠. 아직 미국에서는 돈 본격적으로 안 찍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부라고 하는 게요, 결국 자기 그릇만큼 담긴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릇을 키워야겠죠. 그릇을 키우는데 중요한 게 저는 에이큐다라고 생각합니다. 아이큐, 이큐는 아시죠? 에이큐는 역경을 이겨내는 지수다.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우리가 코인 투자 왜 할까요? 왜 이렇게 힘들어도 지금 이를 악물고 이렇게 참고 버티시는 분들 보니까 굉장히 생각보다 많으신데요. 이유는 많죠. 노후 준비, 효도, 여행, 경제적인 자유, 뭐 집을 사기 위해서, 뭐 결혼을 하기 위해서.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 이 이유 하나하나가 우리의 인생에 굉장히 중요한 목표들입니다. 너무나 소중한 목표들 아닙니까? 그렇게 소중한 목표를 이루는데 이 정도의 역경도 이겨 생각을 안 해보셨다? 못 이겨낸다? 조금 그렇지 않겠습니까? 쉽게 포기하지 말자입니다. 내년 하반기, 뭐 언제쯤인지는 모릅니다. 뭐 상반기일 수도 있어요. 그거는 이제 가서 가봐야 알겠지만 어느 순간 이제 그렇게 많이 안 남았잖아요. 이 목표 달성 이미 해 있을 내 미래의 모습을 한번 그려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